안녕하세요, 나하순이에요. 오늘은 롤토체스 깐부 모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퀸이 나왔습니다. 자, 일라오이 집어주고
자, 이제 시작.
다 집어줄게요.
다시 해보자.
증강체에서는 용병의 심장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삼용병이죠. 깐부한테 양해를 한번 구해야 돼요. 근데 상대, 상대적으로 약한 애들이 너무 많아요. 지팡이 상대 봐주고, 요들이 좀 많죠? 그리고 좀 약하죠, 상대적으로. 자, 다 버리고 두 마리로 연패 가겠습니다. 우리 깐부가 이해를 못한다고 하네? 깐부 이해해줘. 음. 아, 집니다. 일 패. 용병이 지금 네 명이에요. 이 패, 삼 패. 자, 조끼 먹어주고 수천사 만들고 쓸지, 쓸지 달라고 했어요. <laughs> 사 연패. 아니, 지팡이를 달라고? 지팡이 줍니다. 수호천사도 같이 줍시다. 깐부가 감동받았죠? 빌려준 거야. 오 연패. 장갑, 벨트.
다음은 네가 맡아 발로.
상대들이 다 약해요. 그냥 세게 맞을게요. 육 연패. 얘 봐요, 얘. 얘 때문에 일부러 두 마리로 갔어요. 이거 세 마리 올렸으면 졌습니다. 이겼습니다. 칠 연패. 응급처치 키트를 받아주고, 초월은 지금 너프돼가지고 많이 약합니다. 응급처치 키트가 더 좋은 것 같아. 자, 다 팔고. 얘 봐요, 얘. 내 용병 깨려고. <laughs> 어림도 없지. 팔 연패. 백 원 먹어주고 팔고. 돈이 백구 골드나 있어요. 가인 돌려줘야 돼. 아니, 상황 봐서 도, 돌려줘. 도, 도, 돌려줘. 도, 돌려줄 거지? 구 연패. 뭐 황관이 들어갔어요. 벨트, 벨트, 조끼, 곡궁.
어디 두들겨 볼까?
전리품이 너무 많다고 하네. 일단 에코한테 모렐로, 워모그, 수호천사까지 넣어 놓을게요. 십일 연패.
난 할 수 있어요.
오. 십이 연패? 슬슬 이겨야 돼요. 뭐, 뭐 들어갔지? 도적의 단갑 두 개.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좀 내서 갔는데?
언제든 준비돼 있어.
이겨줘.
십삼 연패. 괜찮아, 이제 이기면 돼.
최고의 방어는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언제든 준비돼 있어.
아, 내사 온다.
감당하겠어?
거항 만들어주고. 연운이 있어야 정손이 됩니다. 나이스. 십삼 연패 했겠죠? 큰 거 온다. 여기선 도전자의 문장을 골라주고 도전자로 갈 거니까 특성의 우서, 전략가의 왕관, 화학공학 상징을 먹었습니다. 아, 뭐가 뭔지 모르겠다. 너무 돈이 많아. <laughs> 아, 일단 아이템 써야 되는데. 레벨업 해주고 브라움
시작해볼까?
용병 정리하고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제이스 이성, 타릭 이성.
난 이렇게 바꿀 수 있어.
어우, 정신이 없다. <laughs> 음, 많이 세졌어요. 이 연승.
그래, 내가 징크스다.
징크스 하나 잡아주고
왜? 기분 나빠?
갈리오 이성, 성배하부 니코가 나왔네요.
그래, 내가 징크스다.
징크스 이성,
왜? 기분 나빠?
깐부야 준다. 잘 참았어.
그래, 내가 징크스다. 왜? 기분 나빠?
고통을 음미해 보실까?
돈?
바로 이런 게 진짜 재미지.
연주라 깐부야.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깐부랑 친해서 편하게 하는 거예요. 오늘 처음 봤지만. 유미 넣어주고. 삼 스택 뭐야 저거. <laughs> 삼 스택 코그모. 자, 삼 연승.
별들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세라핀 이성 만들고, 피오라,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피오라 하나 더.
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
브라움 빼고 사 도전자 받을게요. 자, 엄청 세죠? 사 연승.
늦었어.
아, 역시 피오라 좋아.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요네 이성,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우르곳 이성 만들어주고. 응.
누가 날 감당하겠어?
피오라 삼성. 깐부야 좋아. <laughs> 극찬 너무 좋아. 음, 펭귄이 보고 있네. 오 연승. <laughs> 유미 먹어주고. 카이사.
난 여길 바꿀 수 있어.
자, 유미 이성. 피오라. 오우, 뭐가 탁탁탁 사라져. 육 연승.
지금 늦었다.
엄청 세죠? 아, 너무 좋아.
너무 잘 맞췄다. 저기 유미 찾고 있네. 우리 깐부는 우르곳 찾고 있고. 오, 칠연승.
그래, 내가 징크스다.
용발 나왔어요.
왜? 기분 나빠?
오, 우리 팀 화공 가고 있는데 화공학이 나왔네. 우르곳한테 조끼 넣어서 보내주고,
난 내 할 일을 할 뿐이다.
내 차례다.
용발 갈리오 그냥 넣어 놓을게요. 그냥 이겼죠.
지금 늦었다.
오, 둘 다 불타고 있네. 한 명 보내고 팀장 달라 했습니다.
산은 늘 그 자리에 있을 겁니다.
저, 저 뭐야? 럭스 삼성. 럭스 덤벼라. 배치해가지고 팀장 먹일게요. <laughs> 깐부가 위험한데? 기다려. 구연승. 깐부가 졌어요. 자, 깐부는 솔라리 보내주고.
빨리 피를 보고 싶군.
아, 요네 삼성 만들고 싶은데 안되네. 럭스 만들었습니다. 삼성 럭스 팀장 먹여주고 집행자 먹여주고.
<laughs> 궁 못 쓰고 죽었죠? <laughs> 십 연승. 자, 오늘은 이렇게 롤토체스 모르는 사람과 깐부 모드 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용병 너무 재밌다.